전판 제레온처럼 웨슬리 죽여주세요. 예. 한번, 예, 잘해보자. 카피 닌자 성능 한번 보자, 이거. 어? 뭔가 적 제레온이 왼쪽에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제레온이다. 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반에 기습적인 레킹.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바로 웨슬리 컷! 그리고 지금 안일하게 방심하고 있는 파수꾼? 넌 이미 죽어있다. 이거 아닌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데려갈게. 이거 느낌 나쁘지 않다 이거. 야, 전판 웨슬리는 게임 10분에서 5kill 했는데 이거는 지금 게임 2분 했는데 2kill 했네. 역시 근딜이 답인가? 그냥 킬만 먹는 건 근딜이 답이야? 와, 이거 어떡해. 아, 궁이실 쿨이네? 오케이. 와, 오히려 좋아. 아니, 어떡해! 카피닌자 성공! <laughs> 아이, 카피닌자 대성공! 아니, 어떡해? 나 진짜 이러다가, 응? 제레온 마스터 되는 거 아니냐? 잠깐만. 이거, 다른 제레온이 변신하는 소리 아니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파수꾼도 왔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살았으면 됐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게 안다? 아, 이게 안다? 와, 진짜 무조건 파수꾼 죽인다는 마인드로 방금 쓴 건데. 어라? 5분 전이랑 킬수가 똑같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그냥 인생 망한 웨슬리에 이은 인생 망한 제레온 되는데. 심지어 체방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야야, 이거 아닌데? 아, 이 체방 파워인가 이게? 아니, 저 웨슬리 그거 받아가지고 그냥 살아버린 것 같은 느낌. 분명 7분 전만 해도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제레온이었는데 게임 힘들 때 이거 변수 한번 만들어야 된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무조건 그냥 확장 킬용, 어? 애매하게 딜러 노릴 바에 그냥 마무리용으로 쓴다. 제가 전판 7K를 하지 않았나요? 이미 전판에 나를 뛰어넘었어 지금. 아!
제거했습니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복식은 철저히.
아니 37세 무지쌉창아, 너 닉네임부터 좀 고수닉이네. 그래, 너가 먹는 거면 내가. 아니 마이넘심이 아니라 닉네임이 카인 닉네임이 37세 무직쌉창이잖아요. 아니 뭔 논란이요. 아니 닉네임 있는 것도 죄야? 어? 그게 죄라면은 어? 봐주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섭섭하네. 어어?
안식, 복식은 철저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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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와, 진짜 아이작 덕분에 내가 웃는다. 어? 고맙다. 어? 진짜 니 덕분에 내가 산다. 고맙다. 뭐야 이거?
잘 가시오.
아니 뭐요 이 돈? 아니 근데 솔직히 템페스트 돌리는데 막발로 떨군 거는 거의 진짜 잭 더 리퍼 끊는데 막발 뭐 하나 맞아가지고 떨어진 급에 거의 그 정도 섭섭함이었달까 방금. 쉿! 오른쪽에 지금 느껴지시나요? 안일하게 라인 밀다가 죽어버리는 파수꾼의 미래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안식,
야, 이 정도면 선방했다. 전판 웨슬리 하다가 제레온 하니까
군에게도 예의를 지켜라.
동네 한바퀴님, 어휴 반갑습니다.